아, 파트너들이 사실 파트너들보다는요, 제 개인적으로 xRapid의 볼륨은 누가 만들어주는 거냐면 결국에 예, 비용과 스피드가 만들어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비용과 스피드. 그러니까 이거는 시장 파괴예요. 시장 파괴. 어떤 말이냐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젠드페이 한번 보러 갈까요? 젠드페이 최근에 이제 레이셔널 에프엑스라고 영국에 이제 본사를 두고 있는 이 핀테크 업체, 여기에서 리플사 xCurrent 공식적으로 쓴다고 공지라고 요즘에 광고를 열심히 해주고 있죠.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얘네도 역시나 이제 본인들 가격 비교를 넣어놨거든요. 이거를 보면서 좀 얘기를 해볼까요? 나니? 어, 뭐야? 왜 선택이 안 되지? 버그인가? 네. 그래? 이거 버그 있나 보네. 또 표기가 안 되네. <laughs> 비교가 안 되네요. 참 거시기 하네. 웹사이트를 왜 이렇게 만들었어? 이거 말고 그럼 다른 데 하죠. 트랜스퍼고 하죠. 트랜스퍼고. 알기 쉽게 트랜스퍼고 하죠. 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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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 네, 여기 나오죠. 여러분들 트랜스퍼고 역시도 리플사 파트너입니다. 파트너고 리플넷 멤버인데, 예를 들면은 영국에서 어디로 보내볼까요? 이 예상 금액이 나오거든요. 영국에서 어디로 보내볼까요? 음, 마땅한 나라 한번 찾아볼까요? 멕시코로 보내보죠. 멕시코. 자, 오백 파운드를 보내면 이렇게 도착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delivery fee가 얼마예요? Delivery fee 얼마입니까? 다시 보여드릴까요? 더 확대. Delivery fee 얼마죠? 얼마죠? 영. No fee예요. No fee. 돈이 안 들어요. 돈이 들질 않아요. 어떻게 가능할까요? 고객한테 수수료가 없어요. 아예 없어요. 수수료가. 영이에요. 영. 영. 자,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해드릴게요. 왜 이 고객이 영국에서 이제 오백 파운드를 멕시코로 보내면 어? 비용을 하나도 안 받고 얘네가 돈을 보내주네? 예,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안에 들여다보면은 예, 숨어있는 비용이 있기는 합니다. 있어요, 있어. 그러니까 이 돈을 보낼 때 수수료는 안 받아요. 확실히 영이지만 일단 보시면 도착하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사월 이십칠일 날 도착해요. 그죠?
이십칠 일 날 도착하고, 어, 만약에 요거 보세요. 약간의 일 파운드 정도 되는 비용을 지불하면 이틀 정도 빠르게 갑니다. 그죠? 이틀 정도 빠르기는 해요. 하지만 역시 리얼 타임으로 못 갑니다. 네. 이런 차이점 기억을 해주시고요. 위에 같은 경우 이제 수수료를 안 받지만은 이 converting하는 비용에 있어서 본인들이 이득을 챙기는 거죠. 트랜스퍼고가. 그러니까 얘네도 그냥 여러분들한테 그냥 본인들 돈을 퍼주면서 장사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고객한테 이 송금, remittance를 하는 데 있어서 수수료는 따로 안 받지만은 이 맡긴 돈을 converting하는 데서 차익을 실현하는 겁니다. 이들이. 예, 실현할 수 있고, 이들이 이제 고객들이 이거를 써주면, 본인들 서비스를 써주면 유동성을 제공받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 보면 내가 오백 파운드를 입금해야지 돈이 가겠죠. 근데 오늘 며칠이에요, 여러분들? 네, 오늘 이십이 일이니까 이십칠 일, 대략 오 일 정도 걸리는데 이 오 일 동안 내 돈이 묶이는 거잖아요. 보낸다고 했는데 오 일 뒤에 도착을 하니까 이때 유동성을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고객이 지금 페어를 이렇게 만든 거잖아요. 아, 멕시코래. 그냥 엠엑스엔이라고 써야죠. 이 페어를 바꾸길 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파운드를 제공하고 대신에 이 멕시코 페소로 바꿔줄 사람. 그러니까 멕시코 페소 갖다가 영국의 파운드로 바꾸고 싶은 사람이 등장해야 이 조건이 맞았을 때 서로 교환을 하겠죠. 그러니까 트랜스퍼고는 이거를 이용하는 겁니다. 이 유동성을 공급받아갖고 이 페어상에서 본인들이 마켓 메이커가 돼서 그 이득을 벌어내고 돈을 보내주는 거예요. 이걸 converting하면서 일부를 본인들이 가져가는 거죠. 여기서 이익을 실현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잠시만요. 물 잠깐 마셨어요. 목이 아파갖고. 자, 이들은 이런 방식으로 하는데 이들이 좋은 점이 뭐냐면 반대의 경우가 생겼을 때 가장 인상적이에요. 멕시코에서 마찬가지로 영국 파운드로 보내자고 하는 고객이 있을 때. 그러면 이게 서로 본인 고객 안에서 해결이 되잖아요. 이게 가장 이, 이상적인데 어쨌든 이거를 논외로 하고 지금 보시는 포인트, 지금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포인트는 뭐냐면은 어, 이런 유동성을 활용해서 지금처럼 수수료를 빵원 받는 이런 서비스까지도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차익 실현은 에프엑스 마켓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본인들이 돈을 버는 거는. 자, 이게 포인트인데 여러분들 이거를 왜 설명드리냐면은 아까 xRapid 관련해서 이제 예, 김 부사님이 질문 주셨잖아요. 이제 다른 닉네임이 있지만 지금 유튜브 닉네임으로 그냥 부를게요. 부사님. 부사님이 질문 주신 게 xRapid 아까 볼륨 질문 주셨고 볼륨이 이는 오늘날의 top five 내에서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적은데 이런 적은 볼륨일지라도 혹시 이제 xRapid 파트너들이 이 거래 볼륨을 어떻게 커버를 해줄 수 있을까? 이런 취지의 질문 주셨거든요.
근데 제가 답변 드린 게 아까 그거였죠. 스피드와 비용이 이거를 커버해 줄 거라고, 볼륨을. 그리고 나서 이거를 설명드렸죠. 이 흐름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뭐냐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수료 빵이 시장 파괴예요. 시장 파괴. 이런 것들이. 은행들은 돈을 받습니다. 근데 지금 보이는 이 핀테크 업체들, 지금 트랜스퍼 같은 경우는 수수료를 전혀 안 받죠. 빵원이죠, 빵원. 물론 가는데 걸리지만. 사실 이거 가는데 걸리는 건 유동성 문제 때문에 그래요. 유동성 문제. 그리고 지금 제가 히든으로 말씀드린 거, 숨겨져 있는 거는 본인들이 이 고객들의 오백 파운드의 유동성 이용해서 에프엑스 마켓, 외환시장에서 차익을 실현해야 되니까 이거를 빵원으로 잡았으니까 차익 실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텀을 두는 거죠. 자, 근데 이것과 비교를 해야 되는 게 xRapid의 파괴성입니다. 요 녀석. 어떻게 되죠? On-demand 형태로 엑스알피가 중간에 브릿지가 돼서 양방향으로 바꿔주잖아요. 예. 이거보다도 월등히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알려진 거로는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더 saving이 된다는 거죠. 자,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지금 이 핀테크 업체들이 주로 지금 머큐리 에프엑스 같은 애들이 에프엑스 같은 애들이 이제 선두에 서갖고 xRapid를 쓰고 있는데 지금 이미 얘네에 의해서 시장이 조금씩 잠식이 되고 있을 겁니다. 어떤 얘기냐면은 얘네는 분명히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어요. xRapid를 통해서 이득을 보는 부분, 기존에 비해서. 이거 지우고 다 있을게요. 이게 기존이라고 하면 지금 현재 xRapid 쓸 때 비교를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기존에 어떤 돈을 보낼 때 일 달러 들었다고 하면은 대략 통계치로 나온 게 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저렴한 거잖아요. 근데 그냥 오십 퍼센트라고 가정하고 설명하면 영 점 오 달러 들겠죠. 딱 영 점 오 달러. 비용이 절반으로 줄었죠. 그러면 본인이 이 고객의 의뢰 내용을 처리하기 위해서 영 점 오 달러밖에 안 들어요. 기존보다 절반밖에 안 듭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기존에는 일 달러 본인들이 들었단 말이에요. 그 뭐 외환시장에서 뭐 처리하고 이러는데 일 달러, 인건비 이런 거 다 포함해갖고. 그래서 고객한테 우리가 적어도 이득은 봐야 되니까 이 달러를 청구했어요. 그래서 차익인 일 달러, 이거를 처리해주는데 일 달러 들었고 고객이 이 달러 주면 우리 일 달러를 이익으로 번다. 이랬다고 하면은 이거를 두고 선택을 할 수 있겠죠. 크게 두 가지. 기존처럼 이 달러를 받는다. 그러면은 얘네의 이익은 기존에 비해 얼마나 늘었죠? 영 점 오 달러가 늘었어요. 그죠? 지금 일 점 오 달러의 차익이 생기니까 이 정도 벌겠죠. 기존보다 영 점 오 늘었고, 아니면 고객과 이익을 나눌 수 있겠죠. 예를 들면은 비용을 이 달러 청구하는 게 아니라 일 점 칠오 달러 청구할 수도 있겠죠. 조금 줄여갖고. 네, 이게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이 흐름을 이해하셔야 돼요. 만약에 머큐리 에프엑스가 아직은 xRapid를 쓰는 데 없으니까 본인들만큼 효율을 내는 데가 적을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처럼 이 달러를 유지해도 충분하거든요. 은행보단 저렴할 테니까. 근데 만약에 점점 xRapid 쓰는 곳이 늘어갖고 리플사의 솔루션으로 경쟁력을 강화한 애들이 점점 탄생을 해요. 지금 필리핀이랑 멕시코 이런 데 점점 늘어나고 있죠. 예. 샌드프렌드는 이제 미국에서 필리핀 하잖아요. 또 그 밖에 샌드프렌드 말고도 미국, 필리핀 구간을 xRapid 쓰는 애들이 점점 참여를 할 겁니다. 그럼 얘네들끼리 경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얘네는 결국에 기존의 금융, 은행들과 경쟁을 하면 됐는데 어차피 기존에 쓰던 핀테크 방식이 저렴해요, 은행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그 이익을 고객들과 굳이 나눌 필요는 없거든요. 그냥 본인들이 이익을 더 많이 벌어도 됩니다. 근데 점점 xRapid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쓰는 사용자들이 늘어나면은 경쟁을 해야 돼요, 이들끼리. 그러다 보면 요 금액을 낮출 수밖에 없겠죠. 고객한테 부과하는 수수료를 낮춰야 된단 말이에요, 경쟁에서 이기려면. 그러면 치킨 싸움이 될 겁니다, 결국에. 그러면 결국에 그림이 어떻게 갈 거냐면은 이 그림으로 갈 거예요. 최종 그림은 요 그림. 수수료 빵 받는 거 없고 지금 본 것처럼 그냥 본인들이 마켓 메이커처럼 엑스알피와 법정화폐 피아트에서 마켓 메이커로서 오더 북을 채워갖고 그거를 비용을 벌기 위한 쪽으로 가는 수밖에 없거든요. 경쟁이 심화되면은. 예. 그러면 이게 어떤 효과를 또 가져오냐면 선순환 효과를 가져와요. 결국에 고객들은 이런 저렴한 데 찾아서 계속 쓰려고 하겠죠. 그러면은 이 유동성이 늘어나겠죠. 동시에 XRP fiat pair 이걸로 돈을 벌려고 할 테고 경쟁이 심화되면 그러면 고객들이 돈을 이쪽에 쏟아부어주면은 이 유동성이 늘어나겠죠. 그러면 얘네는 이것 때문에 돈을 더 벌 수 있고 그러면 더 경쟁을 심화시켜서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이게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얘네가 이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뭘 해야 되죠? XRP 더미가 있어야 돼요. 요걸 하려면 결국에는. 그래서 밥 웨이가 설명한 것도 그거예요. 마켓 메이커. 그러니까 밥 웨이한테도 그 질문 되게 많이 했죠, 사람들이. 도대체 엑스알피의 가격을 견인하는 요소는 무엇이냐 얘기했을 때 밥 웨이는 그 포커싱을 맞춰서 얘기했어요. 마켓 메이커. 그러니까 마켓 메이커들이 xRapid든 아니면은 엑스알피를 브릿지로 사용하는 형태의 뭔가 수요가 발생했을 때 거기에 마켓 메이커들이 참여하려면 XRP 더미를 들어야 되는데 이걸 통해서 그러니까 이미 진입해 있는 마켓 메이커들이 엑스알피를 예, 마켓 메이커로서 이득을 버는 게 잘 된다, 원활히 되면은 새로운 마켓 메이커들이 어 이거 돈이 되니까 우리도 해야지 하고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럼 새로 들어온 애들도 이 장사를 하려면 XRP 더미가 있어야겠죠. 그럼 XRP 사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얘네들 이거 하다 보면 볼륨이 또 늘고 유동성이 늘어요. 그래서 더 장사가 잘 돼. 그러면 결국에 market maker 또 이제 어? 야, 이거 장사 잘 되네. 우리도 들어가자. 시장이 커졌으니까. 또 들어와. XRP 더미를 보유해. 이런 식으로 market maker들이 이거를 하기 위해서 XRP를 보유하면 자연스럽게 수요가 올라가고 가격도 올라가고 유동성도 올라가고, 자, 이거죠 결국에. 그래서 이 근본적으로 이 최종 그림까지 볼륨과 이런 가격, 수요 이런 거를 견인해 주는 건 결국에 liquidity고 이게 볼륨으로 이어질 거고요. 그리고 이 앞에는 바로 엑스알피의 맨날 리플사가 강조하는 거, cheaper, faster, 이 특성이 자리 잡고 있는 거죠. 요것 때문에 요게 가능해지고 요게 이렇게 연결되고 선순환 계속 빙글빙글 도는 거죠. 예. 좀 약간 긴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사이클이 이렇게 도는 거예요. 결국에 계속 반복해갖고 성공을 하게 되면 그 그림입니다. 반대로 될 수 있냐고요? 반대는 안 되죠. Liquidity가 우선입니다. 무조건. Liquidity가 우선이에요. 그게 없이는 볼륨이 오를 수가 없어요. Liquidity가 항상 우선입니다.